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협상 2년 넘는 긴 시간 동안 최고의 배우들과 많은 스태프들과 정말 열심히 찍었습니다. 보시고 조금 모자람이 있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고요. 그 주위에 널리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손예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연휴에 저희 협상을 선택해 주셔서 한 분 한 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께 멋진 영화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찍었습니다. 2시간 동안 마음껏 즐기시면 되고요. 남은 연휴 가족분들과 친구분들과 행복한 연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저희 영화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2시간 동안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에 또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남은 추석 연휴도 재밌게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여러분에서 사인 포스터를 준비했는데요. 감독님과 배우분 직접 여러분께 전해드리러 갈 겁니다.